이거 분명히 아버지가 내한테 증여를 하신 땅인데. 정연수?
그 땅은 저희 아버지가 그쪽 아버님한테 매수해서 저한테 물려주신 건데.
그 땅을 아버지가 파셨다고요?
아, 이 양반은 차 청소 좀 하랬더만 이게 뭐고? 이거 여자 지갑 아니가?
자기야, 귀걸이 선물 너무 고마워.
우리 만난 지 일 년 기념 선물.
와, 그 말로만 듣던 오피스 와이프. 내 이것들 진짜 가만히 안 둘 거다.
이게 뭐지? 사장님, 세금이랑 지출 내역입니다.
어, 예, 감사님. 아, <laughs> 괜찮지, 그래. 어,
우리 이번 휴가 해외로 갈까? 여행 경비는 내가 다 쏠게. <laughs> 요즘 살맛 난다니까.
어, 김 사장님, 어쩐 일입니까?
부품대금 일억 언제 줄 겁니까? 대금 안 들어온 지 벌써 칠 개월이 넘었습니다.
감사팀이죠. 경리팀 감사 들어갑시다.